좀 펀치를 닿으면 또 알지 않습니까? 느낌이 확 오죠.
그렇죠, 그렇죠.
첫 번째 라운드 출발해 보겠습니다.
네. 이게 오거든요. 맞을만 한지 어쩐지 느낌이 오거든요.
어, 강하게 레그 킥.
아, 세키노 선수 왼손잡이네요.
아, 사우스포의 세키노 선수인데요. 뒷손 들어갔습니다.
어, 굉장히 타격을 좀 능숙하게 합니다.
어, 클린치 시도를 완전히 피해내고 펀치를 퍼붓고 있습니다.
난타전. 오, 주먹이 세요.
오.
주먹이 세네.
어, 타이세이 펀치 쏟아붓습니다.
아, 타이세이가 잘 보고 때려요. 다 보고 때립니다.
아무래도 좀 팔전의 전적이 있는 만큼 좀 노련한 것 같습니다, 선수.
우선 네. 자, 양 선수 모두 여덟 번의 프로 전적이 있는데요. 아, 우선 세키노 타이세이 선수가 좀 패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K 쪽에 몰아붙이면서 펀치. 아, 배동현 선수 얼굴 빨개졌습니다.
어,
들어오라고 하고 있습니다.
아, 자신감 있네요. 네.
가드를 내리고 준비하고 있는 세키노 타이세이.
지금 타격이 좀, 조금 걸려서 배동현 선수가 좀 쉽게 못 들어가고 있긴 하거든요.
어, 오른손. 네. Inside leg kick 일 분 지났습니다. 아, 경기 초반에 좀 타이세이 선수가 좀 흐름을 잡는 것 같아요. 틈을 주지 않습니다.
배동현 선수, 아, 조금 더 신상이 큰데 좀 더 작은 타이세이 선수가 네, 거리를 조금 잘 잡고 잘 맞추네요.
예. 음. 자, 지금은 급소 쪽에 약간의 충격이 있었습니다. 로우 블로우 나오면서 약간 쉬는 시간을 갖겠고요.
자, 초, 초반 난타전에서 좀 많이 맞아서 이제 코피를 흘리고 있는 배동현 선수고요.
어. 예. 어. 바로 이 장면이었고요. 지금 배동현 선수가 좀 코 쪽에 출혈이, 입 쪽에랑 좀 출혈이 있는데 저럴 때 정말 호흡이 어렵잖아요.
그렇죠.
네.
제가 커피를 많이 흘려가지고.
<laughs> 아, 네.
<laughs> 약간 좀 경기의 승기는 타이세이 선수한테 가지 않나 싶은데 초반에 아무래도 배동현 선수가 조금 클린치나 레슬링을 좀 활용을 해가지고 어, 타격을 승기를 갖고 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.
네. 음. 자, 다시 재개되겠습니다. 배동현과 타이세이. 어, 펀치 자신감이 있습니다.
오.
뒷손 들어갔습니다. 오른손 훅, knee kick.
배동현 선수가 굳이 타격으로 할 필요는 없으니까 조금 섞어가면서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
네. 또 레슬링 베이스의 선수이기 때문에 조금씩 들어가서 끈적이는 승부를 걸어봐도 될 것 같은데요.
일본 선수들이 조금 호락호락하진 않거든요, 사실.
네.
음, 기본기들이 다 좋아요.
까다롭기도 하고.
예.
네, 맞습니다.
오른손 훅 들어갔습니다. 어퍼컷 시도 닿지 않았습니다. 레그 킥.
가드를 저렇게 내리고 있는데도 좀 보고 치는 타격이 엄청 좋습니다. 잘 맞지도 않고.
자, 배동현 선수가 쉽게 들어가진 못해요. 킥 교차. 그리고 펀치 한타.
네.
오른손 들어갔습니다. 아, 펀치 주고받습니다.
저, 예. 앞손 카운터를 굉장히 잘 치고 뒷손도 네, 굉장히 좋습니다.
네, 아, 뒷손.
생긴 거답지 않게 빠릅니다.
<laughs> 네,
빠르요.
예.
맞습니다.
예.
아, 세키노 타이세이가 그러한 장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어, 헤비급 선수치고는 날렵한 움직임.
음.
어, 오른손 훅 피해냈습니다.
오,
아.
그리고 예.
아, 쓱박이 굉장히 좋아요.
네. 또 사각으로 빠져서 오른손까지.
피하고 빡.
와.
레그 킥 흘리고 있는 타이세이입니다. 펀치 피해내고
급하지 않게 해도 되거든요. 아까 권아솔 선수 말씀하셨듯이 체력에 강점이 있으니까 이 배동현 선수가요.
예. 복부 쪽.
만들어가면서 싸워가면 됩니다.
자, 왼손 훅 피했습니다. 자, 스탠스를 좀 바꾸면서 뒷손.
지금 승기를 계속 일본 선수가 잡고 있는데, 그렇죠.
예.
이렇게 섞어주는 게 필요하거든요, 배동현 선수가.
아, 바로 태클을 시도해보는데 철장에 등을 기대면서 방어하고 있는 타이세이입니다.
굳이 성공을 시키지 않더라도 이 시도 하나로 솔직히 분산을 시켜놓을 수 있기 때문에 상대의 집중력을.
네. 아, 다양한 수를 보여주는 게 이제 혼선을 주는 거죠.
네, 맞습니다. 그렇죠.
Knee kick 섞어주면서 자, 이제 일 분 삼십 초 정도 남았습니다.
네, 다시 브레이크.
다시 떨어뜨려 놓습니다. 어, 바로 레그 킥. 아, 진짜 빠릅니다, 타이세이.
이제 배동현 선수는 이제 몰, 이제 역으로 몰리거든요, 지금.
네.
이때 좀 주의해야 됩니다. 케이오가 나올 수 있어서. 네.
프론트 킥. 좀 한 방을 조심해야 되는 양 선수입니다. 오! 오, 잽, 잽, 잽!
오.
삼 연타, 사 연타! 그리고 프론트 킥. 왼손! 어, 들어갔어요!
오!
그리고 오른손 쏟아붓습니다! Pounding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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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쏟아붓어요!
오!
경기 끝납니다!
굉장히 까다로운 스타일. 일본 선수 진짜로 굉장히 까다로운 스타일입니다.
어! 헤비급에서 이런 날카롭고 빠른 스피드한 공격이 나옵니다.
자, 이 왼손잡이에다가 눈도 좋고 민첩성이 대단해요. 그리고 아, 이게 지금 배동현 선수가 사실은 뭔가 좀 본인 스타일대로 경기를 전혀 펼치지 못했어요, 사실.
맞습니다,
예.
아,
맞습니다.
워낙 일본 선수가 잘했습니다.
너무 보고 치는 눈이 너무 좋고 또 경기 운영을 잘합니다.
예.
동요하지 않고 상대방의 이런 거에.
네, 도발이나 이런 거에도요.
네, 맞습니다.
아, 그리고 순간적으로 상대방이 배동현 선수가 다운되자마자 내려쳤던 어, 세키노 타이세이 선수인데요. 아, 이 헤드 킥도 스쳤지만 또 타격이 들어갔습니다. 어, 좀 경기 극초반에 이 세키노 타이세이의 그런 저돌적임이 조금 자, 적용이 됐을까요? 잘, 잘 좀 본인에게 좀 먹힌 것 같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흐름에. 예.
어, 앞으로의 헤비급의 판도가 조금 이 선수 하나로 재밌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
아, 그렇네요.
아, 그 정도 생각이 들
예.
네.
정도로.
야쿠자랑은 붙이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
<laughs>
<laughs> 아, 왜요?
죽을 것 같습니다.
자, 이렇게 공식 판정 결과가 나오겠고요. 또 권아솔 선수는 특별 인터뷰어로 케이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
공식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본 경기는 일 라운드 사 분 십일 초 펀치 pounding에 의한 referee stop 티케이오로 블루 코너 일본 세키노 타이세이 선수가 승리했습니다.
자, 양 팀의 양 선수의 공식 판정 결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와, 첫 번째 라운드 일 라운드 티케이오 승리를 거둔 헤비급의 세키노 타이세이입니다. 자, 한국의 로드FC 팬분들에게 자신의 이름과 얼굴을 알리고 있습니다.
야, 센스가 있는 타격가네요. 예, 까다로운 왼손잡이에다가 빠르고 눈이 좋고. 배동현 선수가 처음에 딱 부딪혀보고 약간 조금 꼬였어요. 예, 풀어가지기가 좀 쉽지는 않았습니다.
자신의 계획